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삶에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370장 찬양합니다. 찬송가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빰빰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아멘.
예수님은 지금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셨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예수님은 왜 그러면 여리고에 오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 대구로 말하면 예수님이 서울에 계시다가 갑자기 대구로 오셨어요. 대구로 오셔서 성경에 나오는 바디매오와 그리고 디매오의 이런 사람들을 만나고 그리고 또 서울로 예루살렘으로 가셨어요. 우리는 가만히 성경을 읽어보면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일도 있겠지만 먼 거리에 가셨다가 그냥 그 한 가지 일을 마치고 다시 돌아가는 장면들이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근데 오늘 여기에 보니까 예수님과 함께 갔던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들과 그리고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 디매오의 아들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라고 하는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제자와 허다한 무리들이 여리고에서 예수님이 나가실 때 이 디매오의 아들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아 있는 것을 본 거예요. 디매오라고 하는 이 사람의 이름의 뜻은 존경하다란 뜻입니다. 그리고 바디매오라고, 바는 아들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디매오는 존경받는 사람인데 그 아들 맹인이 된 거지 바디매오 아들도 그 존경받는 아들인데 그도 뭐가 있느냐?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눈이 어두워지게 되면 뭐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든지 아니면 길을 가든지 눈이 어두워지게 되면 보는 시야가 멀어지기도 하고 가깝기도 하고, 그리고 무슨 물건을 이렇게 딱 잡으려고 하면 잡지 못하고 어설프게 이렇게 잡다가 놓쳐버리고 깨버리고 그럴 때가 있죠. 그게 바로 뭐냐니까 맹인이죠. 맹인.
그런데 오늘 이 맹인된 이 사람을 예수님이 만나러 서울에서 대구까지 내려온 거예요. 여러분, 그 생각해 보면 정말 귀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신다. 그 예수님이 오늘 나와 여러분들을 만나려고 하양 땅에 오셨습니다. 주사랑교회에 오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여러분의 가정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오신 것을 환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바디매오, 존경받는 사람, 그 아들 맹인에게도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도 주님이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 왜 길가에 앉았습니까? 이 사람이 이제 거지라고 하는 겁니다. 앞도 보지도 못하고 거지의 신세이고, 그래서 동냥을 하기 위하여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라는 말을 듣고 소리를 질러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거기에 누가 꾸짖었느냐니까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48절에 보니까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해라. 여기에 꾸짖다라는 이 말은 많은 사람들이 맹인되고 거지고 깡통 들고 있는 그를 업신여겼더라. 업신여겼더라. 원래는 이 사람이 뭐요? 존경받던 사람이에요. 이름 자체가. 그런데 이 사람이 거지가 되고 맹인이 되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을 업신여기고 무시하고 길가에 앉아서 동냥한다고 해서 아주 천대 꾸러기가 된 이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눈은 보지는 못하지만 귀는 열려있고 입도 열려있고 다리도 건강하고 손도 건강하고 심장도 뛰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는 장애인이지만 다른 거는 다 멀쩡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안 그렇겠습니까? 이 맹인만 그렇다고 생각합니까? 아니, 우리도 똑같습니다. 어느 한 부분에 우리가 탈이 났어요. 뭐 배탈이 나든 아니면 치질이 있든 아니면 우리 눈이 잘 안 보이든 귀가 잘 안 들리든 뭐 입에 뭐가 뭐 안에 햇발이 났든 뭔가 우리에게도 이상이 있다면 오늘 이 맹인 거지와 같은데 이 사람에게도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 여러분 가정에서도 여러분 현장에서도 예수님을 꼭 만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얻어진 것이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업신여기고 깔보고 무시해도 그러니까 이 사람이 더 소리를 질렀다 그랬어요. 그래서 소리 지른 건 끝나지 않고 또 똑같은 말을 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얘기가 하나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꾸짖고 많은 사람이 막 시끄럽다, 업신여기고 멸시하고 천대해도 예수님이 가던 발걸음을 떡 멈추셨어요. 여러분이 소리를 지르고 여러분이 기도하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간구를 하는데 그냥 하나님이 쑥 지나가 버리셨다면 얼마나 섭섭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주님이 머물러 서셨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예수님이 여러분 자리에 머물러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머물러 서서 그를 불렀습니다. 광식아 불렀습니다. 여러분의 집사님의 이름을 부르고 권사님의 이름을 부르고 장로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들이 맹인이 부르며 이르되 안심해라, 일어나라, 예수님이 너를 부르신다 하니까 맹인이 겉옷을 내버려두고 뛰어 일어나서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아마 성경에는 이런 표현이 없지만 자기의 겉옷을 벗어버리고, 그리고 맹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볼 때는 띠뚱띠뚱 걸어갈 거예요. 그렇지요? 거위가 막 띠뚱띠뚱 걸어가듯이 이 사람도 우리 멀쩡한 사람, 눈이 잘 본 사람처럼 막 뛰어가진 않고 뭔가 기우뚱기우뚱 하면서 걸어가더라도 예수님 앞에 와서는 무릎을 딱 꿇고는 큰절을 하면서 주님, 내가 뛰어왔습니다. 그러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말합니다. 뛰어온 목적, 기다리고 있는 목적, 내 눈이 밝아지기를 원합니다. 내 눈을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럴 때는 예수님이 말합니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여러분, 또 우리가 우리 몸에 뭔가 이상한 것이 있으면 오늘 예수님이 머물러 서서 여러분의 손도 만지고 머리에 손도 얹고 그리고 여러분 심장도 만지시고 여러분 발가락도 만지시고 여러분 귀도 만지시고 입도 만지시고 내가 뭔가 부족하고 뭔가 아픈 곳에 예수님이 떡 머물러 서셔서 여러분 한번 만져주시고 터치하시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그를 향하여 뭐 어떻게 했다라는 말은 전혀 없어요. 그냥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말씀의 권세로 오늘 예수님이 요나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아픈 곳을 향하여 명령을 합니다. 뭐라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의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암덩어리는 떠나갈지어다. 우리의 아픔은 떠나갈지어다. 우리의 치질은 나을지어다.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우리가 듣고 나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은 우리에게 거듭거듭 말합니다. 주여, 선생님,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그랬더니 주님은 흙을 이겨 침을 뱉고 뭐 눈에 갖다 대고 이러지 않았습니다. 그냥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멘.
그랬더니 이 사람이 곧 보게 되어 예수님을 따랐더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오늘 이 사람이 변화된 것 몇 가지가 있습니다. 뭐가 변화되었느냐? 첫째, 맹인이었던 사람이 눈을 뜬 사건입니다. 이 육신의 눈을 가졌던 이 사람이 영적인 눈을 뜨게 된 것입니다. 누구 때문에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육신의 눈을 가지고 앞을 보지 못했던 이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니 이 사람이 영의 눈이 뜨여지고 영혼이 뜨여지고 육신의 눈도 밝아졌습니다. 중요한 것 첫 번째 변화입니다. 두 번째 변화가 무엇이냐 하면 46절 끝부분에 보니까 길가에 앉았다가 길가에 앉아있는 이 맹인이 그 다음 이 사람이 뭐 했느냐 하니까 52절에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고 말했습니다. 앉아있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 다음에 주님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야 할 십자가의 길은 자기 자신을 버리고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군림으로 이 세상을 사는 것이 아니라 섬김으로 사는 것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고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오늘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두 가지 변화 주셨습니다. 하나는 육신의 눈이 밝아진 것. 두 번째, 길가에 우두커니 앉아있는 사람이 예수를 만나고 예수를 따르는 것. 얼마나 변화된 모습입니까? 세 번째, 이 사람의 변화는 그냥 육신에 갖고 있는 질병이 예수를 만남으로써 깨끗하게 나았습니다. 이 사람은 원래 육신으로는 힘들었던 사람이었지만은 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뭐가 얻었느냐? 구원을 얻었다. 구원이라는 이 말은 깨끗함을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던 우리가 여러분 신앙의 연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100년 믿었고 50년 믿었고 이 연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의 삶의 실천이 어떠냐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코로나 시대 모두가 함께 살아갑니다. 한 사람만 어렵게 사는 것이 아니고 온 인류가 어렵게 살아갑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종종 힘들 때가 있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이런데도 뭐 신앙생활 한다고 교회를 가느냐, 뭐 한다고 또 성가대도 하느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가끔씩 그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남들이 힘들고 남들이 위기 속에 있을 때 우리는 믿음으로 좋은 기회를 잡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이런 위기가 위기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위기를 잘 극복하고 나면, 우리에게 이 위기가 끝이 나면 내가 무엇을 했느냐, 여러분, 그것이 우리들에게 남겨놓은 일입니다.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막 되는 대로 되라, 다른 사람과 똑같이 한다면 그게 남는 것이 없습니다. 저도 힘들어하지만 여러분은 더 힘들어할 것입니다. 그런데 코로나 속에서도 여러분이 뭔가 한 가지는 하십시오. 뭔가 기회를 잡으십시오. 저는 어려운 환경이지만 그래도 뭔가 한 가지 두 가지 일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려움이 생길 때가 아니고 여러분, 그 일이 끝이 나고 나면 그때 빈둥빈둥 놀았던 이것이 아니라 빈 껍데기의 이 껍질이 아니고 여러분 서글픈 뭐 어설픈 그런 풋과일이 아니고 정말로 이것이 다 잊고 나면, 이 코로나가 지나가고 나면 우리들에게 향기로운 모든 것이 뭔가 남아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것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를 잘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맹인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그의 인생이 변화되었던 것처럼 우리는 매일매일 만나는 예수님을 통해서 오늘 또 건강하고 내일 또 미래를 향하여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믿음의 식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84장.
찬송가 384장. <clears throat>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체가 하나님이 만드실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모든 것이 오토메이션처럼 자동으로 만드시고 어느 하나 탈나지 않도록 만들었습니다. 세월이 지나가며 60년 쓰고 70년 쓰고 80년 쓸 때 우리 몸이 뼈가 닳기도 하고 힘줄이 늘어나기도 하고 실 핏줄도 또 이렇게 막혀서 힘들어할 때가 있습니다.
주여, 이러한 장애가 우리들에게 있다 할지라도 오늘 맹인이 되지 않고 눈을 뜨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눈이 밝아지는 축복이 있듯이 앉았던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가듯이 우리의 영혼이 날마다 새롭게 하시니 감사 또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 누리며 살게 하시고 무더운 또 날씨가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데 모두가 건강하도록 도우시고 코로나19 때문에 힘들어하지만 코로나19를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정복하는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성도들의 직장생활 또한 주일 성수하며 믿음 지키기 위하여 직장 얻으려고 힘쓰고 애쓰는 살아가는 성도들 하나님이여 함께해 주시고 믿음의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우리들에게 주셨으니 오늘 맹인처럼 힘들어하고 그래도 주님이 오셔서 한번 만나주시면 그는 일생의 변화를 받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만남으로 우리의 상황이 변화가 되고 하나님의 사랑 속에 살아가는 모두가 되도록 복을 베풀어 주옵소서. 함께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배드리는 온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가 오늘 박수를 치다가 보니까요, 내 손이 얼마나 큰지 <laughs> 진짜 엄청나게 내 손이 커요. 그전에는 몰랐는데 여러분 손 한번 보세요. 진짜 오늘 보니까 내 손이 와 이렇게 큰가 싶어요. <laughs> 자, 혹시 그 주차장 키를 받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면 저한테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또 어떻게 해서 만들어 드릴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그 연락을 해 주시고, 또 주일날은 우리가 오픈을 해 놓았지만 다른 날은 자동적으로 잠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한번 오시려면 여러분 키를 가지고 오셔야 우리 주차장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저 밖에 있는 주차장의 열쇠를 혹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면 그거 오셔서 저한테 말씀하시면 그 하나를 가지고 지금 우리 교회 들어온 입구 그것을 또 이렇게 뭐라 그러나 이렇게 다운 이렇게 해나 뭐 덤빵 씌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가지고 두 개를 다 사용할 수 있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저한테 말씀해 주시길 바라고 신청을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 주간 동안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